마치 한 폭의 그림처럼 고즈넉이 들어서 있는 이 성당은 한국 최초 천주교 신앙촌인 풍수원 성당입니다. 한국 천주교사의 한 획을 그을 만큼 중요한 종교적 위상을 지닌 곳인데요. 한국 가톨릭의 100년 성지 풍수원 성당을 찾았습니다. 100년 가톨릭 역사가 살아 숨쉬는 이 고풍스럽고도 아담한 성당에서는 해마다 특별한 행사가 펼쳐집니다. 그리스도의 성체와 성혈 대축일을 기념하고 예수님을 본받아 사랑 나눔을 다짐하는 풍수원 성체 현양대회인데요. 올해로 벌써 91번째. 성직자와 수도자, 평신도들은 이곳에서 거룩한 성체를 모시며 믿음과 깨달음의 깊이를 더해갑니다. 풍수원 성체 현양대회는 지난 1920년 시작된 이래 6.25 전쟁 기간인 3년을 제외하곤 해마다 개최되어 오고 있는데요. 지난 1996년부터는 춘천교구와 원주교구가 함께 행사를 진행해 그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행사 때면 성당의 오랜 역사를 증명이나 하듯 전국에서 만여 명이 넘는 신도들이 찾아와 인산인해를 이루는데요. 신도들은 이 유서 깊은 천주교의 성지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합니다.
이제 여기에 그 신자들이 해마다 모이셔가지고 6.25 때 3년만 못했다 그럽니다. 그러고는 해마다 그 전국의 신자들이 근 만여 명씩 모여가지고 이 모든 그 예수님에 대한 내용을 이제 듣고 배우고 이런 그 대회를 하시는데 올해 91회째 성체 대회를 하시고 계십니다.
매년 성체 현양대회가 열리고 있는 이 풍수원 성당은 가톨릭 신자들에겐 성심의 고향. 많은 신도들이 이곳을 순례지로 택하고 있는데요. 이 신앙심의 역사는 조선말 천주교 박해 사건이 있었던 고난의 시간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초창기 천주교는 남인 출신인 이승훈이 북경에서 세례를 받고 천주교 서적을 가져와 남인 학자들 중심으로 주일 예배를 보면서 시작됩니다. 이후 을사박해로 모임이 해산되고 흩어져 선교 활동을 하던 초창기 신도들 중 100여 명이 참수형과 400여 명이 유배를 당하는 신유박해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이곳 풍수원 성당은 1801년 신유박해 때 천주교 신자들을 아주 박해를 했기 때문에 피란처를 물색하던 중에 이곳 풍수원이 아주 적합한 지역으로 판단을 해서 용인에서 신태보라는 신자가 40여 명의 신도를 데리고 이곳에 피란을 와서 피란 생활을 하던 곳입니다.
가톨릭 신자들의 대규모 신앙촌이었던 풍수원 성당. 이곳은 1907년 성당의 2대 주임인 정규화 신부와 신자들의 손에 의해 직접 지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1905년에 시작을 해서 벽돌을 직접 손수 굽고 또 전부 등짐으로 날르고 이어서 날르면서 신도들이 전부 쌓아가지고 집을 이렇게 짓게 됐는데 120평 규모의 전국에서는 네 번째고 강원도에서 첫 번째 성당을 짓게 돼서 한국인 신부는 최초의 성당이기 때문에 지금 성지로 많은 사람이 찾고 있습니다.
고딕 양식과 로마네스크 양식이 절충된 건물로 90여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아름다운 모습을 간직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문화재적 아름다움 덕분에 풍수원 성당은 신도들뿐 아니라 일반인들에게도 사랑받고 있습니다.
풍수원 성당이 옛날에 여기 외세 침략도 많이 받고 뭐 피정도 많이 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신부는 여기 성당에 다닌 사람은 아닌데 일반적으로 친구한테도 많이 듣고 또 이 지역이 전체적으로 성당 다니는 사람들이 한 70% 이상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봐서도 그렇고 이 성당에 또 유래가 깊고 또 지방 문화재로 선정이 돼 있다라서 보니까 또 그럴 만한 충분한 그 유물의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한국 가톨릭의 역사와 문화적 가치를 확인해 볼 수 있는 풍수원 성당. 이 성당 뒤편에 자리하고 있는 옛 사제관은 국가지정문화재 163호로 보존되어 있는데요. 성당 초기부터 전해 내려오는 미사도구, 사제가 입던 제의와 당시 사진들까지 모두 전시되어 있습니다.
하양성당에서는 한 달에 한 번씩 성당에서 성지순례 그게 있어요. 순례단이. 그래가지고 이렇게 조끼도 맞춰 입고 한 달에 한 번씩 나오는데 요번에는 이거 풍수원 성지를 전번에 신부님 계실 적에도 한 번 왔었고 요번에는 이제 이 신부님이 정하시는데 왔어요. 근데 좋죠. 오면은 저희들은 늘 부족한 게 많은데 오면은 다시 이렇게 마음을 정화시키고 나와서 좋습니다. 그래.
숱한 종교 박해도 비껴간 신앙인의 고향 풍수원 성당. 신도들에겐 마음의 고향으로, 일반인들에겐 휴식과 치유의 공간이 되고 있는 횡성 풍수원 성당. 이 아름다운 성지에서 영원히 잊혀지지 않을 가톨릭의 숭고한 정신과 역사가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